카놀리예요. 카놀리. Tu con tua moglie lo stesso?
예.
바삭바삭한 거랑 안에 그 크림이랑 너무 맛있고 달지 않고. 어, 오늘 진짜 특별한 게스트 있습니다. 제 친구인데 에밀리오. 자, 에밀리오.
안녕하세요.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시칠리아 디저트 카놀리예요. 카놀리. 요즘 한국에서도 완전 유명하잖아요. 근데 뭐 레시피들이 많은데 저는 아무래도 이탈리아 사람이니까 진짜 전통 소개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칠리아 출신 셰프님이랑 오늘 저희 카놀리 보여드릴게요. 카놀리 어떻게 생겼는지 저 물론 찾아봤죠. 아주 옛날에 십일 세기에 아주 옛날에 시칠리아에서 어떤 가난한 남자 있었는데 잘생겼는데 가난했어요. 돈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농부인데 근데 엄청 자기가 이제 좋아하는 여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맨날 말도 걸고 싶은데 돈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선물 뭘 드려야 되겠다고 계속 생각했는데 선물 살 돈이 없어요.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그냥 주방에 있는 걸로 이렇게 이 카놀리라는 케이크 만들어준 거예요. 왜 그랬냐면 카놀리에 들어가는 게 시칠리아에서 가장 흔하게 찾을 수 있는 재료가 다 들어가요. 시칠리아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오렌지. 시칠리아 오렌지 이탈리아에서 제일 맛있고 생산량 제일 많고 아마 유럽에서 제일 맛있어요. 시칠리아 소스 오렌지 너무 많아가지고 저렴해요. 진짜 너무 많고. 그래서 오렌지 너무 많고 그리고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di Bronte, 에트나 산에서 나오는 피스타치오. 사람들이 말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질이 제일 좋은 피스타치오. 거기 또 흔하니까 여기저기 다 있어요. 그리고 아마레나, 그 비터 체리 이거 되게 많고. 그리고 시칠리아에서는 치즈 많아요. 이탈리아 여기저기 치즈 많으니까. 그리고 집에 당연히 밀가루. 그래서 이 남자가 집에 있는 걸로 뭐 밀가루, 치즈, 뭐 이렇게 오렌지 걸 가지고 이 케이크 생각난 거예요. 예쁘게. 이 여자한테 줬는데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이거 잘 되겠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카놀리 유명해지고 지금까지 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다. 아마 에밀리오 셰프님도 이제 현수님 만났을 때 카놀리 들으지 않았. Tu con tua moglie fatto lo stesso?
예.
L'hai conquistato con i cannoli? 그래서 아무튼 카놀리 사실 너무 예뻐 보이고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진짜 맛있는데 만들기가 어렵지 않아요. 제가 만들어 본 적은 없으니까 아무래도 전문가한테 묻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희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제 카놀리 재울 때 리코타 치즈 필요하니까 리코타 치즈 사실 뭐 그냥 사셔도 되지만 집에서 만들기가 너무 쉬우니까 저희가 리코타 치즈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우유 일 리터, 너무 간단해요. 저도 이제 만들어서 먹어요, 집에서. 그리고 리코타 치즈 만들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 구하기 어려운 재료들이 많아서 이거 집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를 저 보여드릴게요. 이탈리아에서는 사실 저희 생크림을 사, 서, 사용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탈리아에서는 방금 나온, 그러니까 농부들이 방금 뽑아낸 우유를 쉽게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판기 있어요, 시골에. 그래서 가가지고 방, 방금 나온 우유 받을 수가 있으니까 개우유는 지방이 많아요. 마트에서 마실 수 있는 우유는 이게 사실 살균도 되고 그래가지고 지방 많지 않아요. 그래서 생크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E qui abbiamo venti millilitri di lim-, succo di limone e venti millilitri di aceto di vino bianco.
그리고 소금 조금.
Di sale.
만약에 시골에 사셔, 사셔서 소가 있으시면 방금 나온 우유 쓰시면 돼요. 그러면 생크림 필요 없어요.
Possiamo andare sul fuoco?
됐어요. 보셨죠? 우유, 생크림, 식초, 레몬즙, 소금. 그리고 바로 이제
Ah, mi raccomando, il, il fuoco non deve essere troppo forte, poco più basso de-, di medio.
한
Questo gli teniamo un occhio addosso, forse dieci minuti e sarà pronto, e poi lo dobbiamo filtrare.
십 분이면 돼요.
우유 자판기가 뭐예요?
왜냐하면 이탈리아 사람들은 사실 우리 치즈도 많이 먹고 치즈도 많이 만들어요, 집에서. 근데 집에서 치즈를 만들려면 마트에서 판매하는 우유 사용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버섯에서 방금 나온 우유를 필요해요. 살균도 안 하고 그냥 냉각기로 박테리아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우유 맛은 완전 다르고 지방도 훨씬 많고 그러니까 우유를 사용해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동네마다 우유 자판기 있어요. 농부들이 바로 갖다 주고 그리고 이제 유리통으로 가서 받으면 돼요. 플라스틱이나 종이도 안 쓰고 환경한테도 좋고 농부들한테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요. 리코타 만들 때 사실 유장이 필요해요. 유장 뭐냐면 젖 전분에서 단백질이랑 지방 걷어내면 맑은 액체 남아있어요. 그 맑은 액체를 유장이라고 불러요. 이탈리아 말로 siero, 영어로 아마 왜 이렇게 siero in inglese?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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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생각 안 나요. 어려운 말이니까 아무튼 그거를 사용, 사용하셔야 되는데 이거 만들기도 귀찮고 한국에서 안 팔고 그러니까 그냥 저희가 진짜 제일 간단한 방법으로 보여드린 거예요. 이제 보시면 조금씩 이제 치즈 만들어지는 거예요. 리코타 치즈 만들어지는 거예요. 생긴다 이렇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설렁 이거 나오는 게 걸러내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유장 이제 빼버리면 결론 그 리코타 치즈 남아있는 거예요.
La cosa importante è che ci serve, ci serve uno di queste per, per filtrare, quindi passa l'acqua, quindi il liquido, ma la ricotta, la ricotta resta, resta, resta dentro.
없으시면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런 청 같은 거 계속 이제 생기고 있어요.
Perché Se guardiamo, se guardi, guarda Alberto, qui l'acqua si è quasi tutta separata.
식용 리코타 치즈 만들려면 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되는데 저희가 이제 카놀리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creamy한 거, 덜 묽은 거 필요하기 때문에 한 십일 분 정도, 십이 분 정도 끓인대요.
Guarda.
그러면 좀 더 덜 묽은 거. 이거는 쉬워요.
Pronto?
여기 이렇게 나, 나오고 있는 게 이 액체가 다시 재활용하시면 돼요. 이걸로 또 치즈 만들면 돼요. 똑같이 또 리코타 만드시려면 우유 넣고 레몬즙 넣고 그렇게 만드시면 되고, 아니면 다른 치즈 만드셔도 되는데 다음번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른 치즈. 이게 다 리코타. 이제 식으면
Lascio così cinque minuti. L'acqua tende a salire su, quindi io faccio cinque minuti, due minuti così.
짜는 거 아니에요.
Se lo volete vi bruciate, bruciare le mani, potete anche <laughs> stringere.
된 거예요. 이제 물이 다 빠지면 딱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이 다 빠지면 이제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돼요. 딱 리코타 만든 거예요. 너무 쉽잖아. 그러니까 리코타.
Finito.
리코타. 그래서 이제 카놀리 시작하실 때 바로 이제 리코타부터 만들어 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냉장고 있을 기간이 필요하니까. 이제 이렇게 도우 만들 건데 밀가루 이백오십 그램 그리고 코코아, 코코아 파우더, non, non zucchero.
Zuccherato.
아, 설탕이 들어가 있는 코코아 파우더
cinque.
오 그램, 버터 십 그램, 계란 한 달걀.
Questo l'ho lasciato un poco fuori, in modo che sia ammorbidito un poco, perché se, se è troppo freddo non lo possiamo mischiare.
아,
Cominciamo a impastare il burro.
Sai che non sapevo che ci andasse il cacao.
C'è chi ci mette anche il, la polvere di caffè. Dipende, ognuno c'ha tante, tante. C'è chi mette anche dentro il, eh, la cannella, però più dalla parte di, dell'Etna, di Catania.
시칠리아 진짜 신기한 게 원래 요리도 되게 많은데 거기에다가 또 집안마다 레시피 다 달라요. 너무 신기해. 카놀리도 그래서 사실 집안마다 다 조금씩 달라요.
Ok? Quindi adesso il burro si è quasi mischiato tutto. Facciamo un piccolo vulcano.
달걀. 여기 원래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식초랑 하얀 식초랑 마르살라라는 거 들어가야 돼요. 마르살라는 시칠리아의 전통적인 대표적인 술이에요. 한국에서는 마르살라 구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죠. 이게 마르살라 구하기가 어려운데 어떡하냐. 원래는 식초 삼십 밀리리터랑 마르살라 삼십 밀리리터인데 마르살라 없다. 그러면 이 마르살라 삼십 밀리리터 대신에 레드 와인 이십 밀리리터, 설탕 오 밀리리터, 그리고 진, 진, 맛있는 진 딱 오 밀리리터. 그럼 똑같이 삼십 밀리리터잖아요. 이거 쓰시면 돼요, 마르살라. 오, 셰프님 이제 여기 마르살라 구하기가 어려워가지고 개발하시 하셨대요.
Ok? Adesso è il momento di sporcarci le mani. Le vedi, Albe, vuoi provare? Guarda, è molto molla. Adesso, adesso dobbiamo cominciare.
아니, 왜 쏘다 맞 손 씻었어요. 이게 보시죠. 이제 계란 다 이렇게 해가지고 마르살라 넣고
Vedi, è bagnata ancora. Adesso è il momento di, di cominciare a impastare il tutto.
도우 만들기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저도 빵이랑 피자 많이 만들어 봤는데 좀 더 복잡하고 여기 그냥
Quindi prendiamo la farina che è rimasta fuori e la cerchiamo di portare verso l'interno.
이게 좋은 게 발효 기간이 얼마 안 걸려요. 오 분이만, 오, 십 분 정도만 놔두시면 되니까 그냥 카놀리 만들기 직전에 그냥 이 도우 만들어 주시면 돼요.
Ci siamo quasi. Come vedi io mi sono tirato tutta la farina, tutto tiro, salti due minuti,
음, 물기 없어. 그냥 되게 부드럽고 부드럽고 술 냄새 좀 나요. 어, 만들기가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십 분 정도 냉장고에 넣어주시면 돼요. 진짜 오래 걸리지 않아요.
in frigo.
저희도 이제 만드는 거 들어갈게요. 일단 보시죠. 달걀 하나 이렇게 넣어보시면 불이라고 보시면 돼요. 불, 이렇게 glue, 이렇게 약간 뭐라고 윤택 이렇게 해진 거예요. 보시면 이거 이 기계 파스타 기계인데 만두피 만드실 때도 똑같은 기계 쓰시잖아요. 한국에도 있어요. 이거는 절로 돼 있는 그런 거 필요하신데 이거는 si possono comprare
Online, l'ho comprato qui in Corea.
아, 이거 한국에서 사셨대요. 그냥 온라인에서 사시면 돼요.
Se non, non li trovi, si può fare anche con il foil. Vi facciamo vedere.
아니, 카놀리 한두 번 만들 건데 한두 번 만들 건데 굳이 그런 거 사야 되나?
Allora.
셰프님이 할머니 그래도 사시면서 카놀리 몇, 몇, 몇만 개 만드셨을 텐데 호일로 했었어요. 그냥 집에서 호일로 하세요. 이거 굳이 그렇게 안 사셔도 돼요. 저도 집에서 이거 호일로 하세요. 그쵸. 옛날에는 사람들은 다 도구 없이 요리를 했었는데 호일로 하시는 게 훨씬 빨라요.
Handmade, made in Italy.
돈도 안 들고 핸드메이드 이게 더 맛있을걸요 아마.
Mm.
딱 조금만 넣고 이게 만두피 만드는 과정이랑 똑같아요.
Allora, giustamente cominciamo da quello più grande, che è zero. Quindi ci diamo una, una mano con il mattarello, diamo una prima passata così. Più che altro questa farina mi serve per non fare attaccare la, la dough qui, non mi serve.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거 접고 접고 다시 잡고 그리고 놓을 때 이 방향으로 이렇게 나왔으면 이 방향으로
In modo che si allarga e ha la stessa dimensione di questo.
길게도 나와야 돼, 넓게도 나와야 됩니다. 나중에 이걸로 저희 동그랗게 만들어야 되니까 최소 이게보다 좀 더 크게 나와야 맞는 거죠.
Quindi facciamo sempre due passate con lo stesso numero.
이건 도우를 당기시면 안 돼요. 만두피 만들어 보신 분들이 아실 텐데 이게 그냥 그대로 놓고 굴리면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자기가 나와요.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예 셰프님 하니까 쉽지 일반인이 하면 어떻게 되냐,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반인에도 쉬워요.
Quindi adesso guarda, ci abbiamo, è abbastanza grande, quindi mettiamo il cerchio su, facciamo un po' di pressione.
이런 거 필요하신데 이것도 사시면 되고 안 사셔도 돼요. 왜냐면 일반 그릇으로 하시면 돼요. 네. 만두피 만드실 때 똑같아요. 이제 밥그릇으로 그렇게 하잖아요, 보통. 이걸로 하시면 돼요.
Allora qui il segreto sta che questa, questa eh, impasto tende a fare le bolle, quindi non dobbiamo, non dobbiamo chiudere questo così, perché fa le bolle anche all'interno. Dobbiamo lasciare un po', un po' di, di, di spazio, quindi facciamo così, qui,
공간 좀 있어야 돼요. 너무 붙어있게 말고 이렇게 공간 들어가요. 이렇게 해주시고
bagno leggermente qui,
이제 튀기면 돼요. 이제 튀기셔야 되니까 일반 식용유 그렇게 좀 데워주시고 집게로 먼저 놓으면 안에 빠졌다가 이제 기포 생기면 올라올 거니까 집게 하나 준비해 주시고.
un attimo su. 아. Lo vedi un colore è cambiato?
일관성 있게 이렇게 다 잘 튀기, 튀기, 튀기게. 이제 딱 넣어주시고 그리고 안에 빠졌다가 나와요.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골고루 튀겨야 돼서 아 진짜 쉬워요. 괜히 긴장했네.
Quando devi fare cento, centocinquanta.
아, 이게 제가 아 너무 쉽다 했는데 셰프님이 쉽, 쉽긴 한데 백 개, 백오십 개 정도 만들 때 쉽지 않다 <laughs> 라고 하셨어요. 맞는 말이네.
Ah, così.
제가 두 개 만들어서 보면 거 아니죠. 예. 대박. 이거는 인생의 첫 번째 카놀로.
Eh?
진짜 많이 먹었는데 만드는 게 처음이야. 아. 이제 저희가 이제 칸놀로를 만들었잖아요. 칸놀로는 완벽하게 만들었는데 이제 여기 안에 들어갈 크림 만들게요. 어, 이거 되게 지금 바삭바삭하잖아요. 너무 크림이 들어가요. 시간이 지나면 눅눅해져. 그래서 크림 만들어주시고 넣어주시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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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이거 준비해 주시고 크림 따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아, 이제 먹으면 된다, 뭐 손님이 오셨다 그러면 크림 넣어주시고 바로 드시면 돼요. 우리 아까 리코타 만들었잖아요. 냉장고에 있었던 리코타 꺼내주세요. 우리 아까 만들었던 리코타 진짜 삼십 분이면 나왔잖아요.
Mm.
이게 삼십 분 투자해서 말도 안 되는 리코타 나온 거예요. 아까 리코타 만들 때 우리 이렇게 이 유장이 좀 나왔잖아요. 이거 조금만 나머지 버려주시거나 다시 치즈 만드실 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조금만 쟁겨주세요. 왜냐면 이거 만약에 너무 이렇게 수분이 좀 필요하면 여기 추가하시면 돼요.
Bella ricotta. Prima cosa che andiamo a mettere dentro è lo zucchero a velo, che è la metà del peso della questa. Vedi, si incorpora bene, comincia a entrare dentro.
지금 수분이 모자란데 그러면 아까 그 이 액체 유장 넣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아 버렸다, 깜빡, 깜빡해가지고 버렸다 그러면 그냥 우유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느껴져. 지금 크림처럼 나오잖아요. 나오잖아요. 잠깐만.
cinquanta eh, grammi di arancia orange candy.
초콜릿, 초콜릿 갈아서
Come fai?
깨삐가루 조금, 아주 조금.
Perché se...
이거 깨끗한 레몬 하나 준비해주고요. 레몬 zest. 이게 조금 솔직히 지금 드셔보시면 조금 달아요. 근데 아까 우리 카놀로 만들 때 설탕 하나도 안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이게 그냥 드시면 단데 안에 넣어서 드시면 단 느낌이 별로 안 나요. 저희 piping bag 있으시면 좋고 없으시면 그냥 일반 이렇게 봉투 사용해 주시면 되고, 사실은 시실리, 시칠리아에서 카놀리 만들 때 이거 안 쓰고 그냥 손으로 하면 돼요. 하나 두 개 만들면 손으로 좋은데 셰프님이 보통 백, 백오십 개 만드시니까 손으로 하면 너무 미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실 이렇게 만드실 수도 있지만 시칠리아에서도 어떻게 하냐면 초콜릿에다가 이 뜨거운 초콜릿에다가 넣었다가 빼면 다 초콜릿으로 떠잖아요. 초콜릿 카놀리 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오리지널이에요. 전통.
Quindi quando lo serviamo mettiamo un poco qui, non, non gira.
음, 움직이지 않게 크림 플레이트에다가 좀 넣어주시고
Dopodiché riempiamo metà.
나머지 반 채워주세요. 바깥에서 바삭바삭하고 안에 촉촉하고. 겉바속촉의 가장 대표적인 이탈리아 음식 겉바속촉. 그리고 이탈리아 말씀드렸잖아요. 시칠리아에서 제일 유명한 거 피스타치오, 피스타키오.
A little bit of oranges, a little bit of oranges.
피스타키오를 갈아, 갈아가지고 위에 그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뭐 데코레이션 할 때 뭐 딸기 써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시칠리아 아마레나 비터 체리 써주시면 좋아요.
Oh.
그리고 sugar powder.
Prego.
Grande Ito.
진짜 카놀로, il vero cannolo siciliano. 그 셰프님 만든 거 여기 드리고 드셔보시고 제가 만든 거 저희 먹어볼게요. 저희 먹는 방법 보여.